하동 송림공원에 산책하러 나왔어요. ung장한 소나무들. 방실이랑 같이 하동으로 가자, 방실아. 아이고 좋다. 무슨 소리가 날까? 천연기념물로 지정된 송림공원. <laughs> 우리 방실이 기분 너무 좋아요 오늘. 큰 나무가 엄청 높아요. 산책하러 오시는 분들 아침인데 많이 계시네요. 좋다. 방실아 여기 좋다 그치? 초록초록. 지금 여기 주변에가 풀 작업을 하네요. 소리가 크게 들리죠? 우리 방실이 아빠가 저기 있다고 <laughs> 그 높은 데 올라갔어? 엄마 간다. 여기는 맨발로 걸을 수 있는 <laughs> 자기 놔두고 간다고 저보고 가지 말라네요. 소나무의 이끼. 여기 한 나무는 완전 이끼로 덮였네요. 이야, 와, 이끼로 덮인 소나무, 천연기념물, 신난 방실이. <laughs> 가자. 소나무 큰 것이 무게가 무거워서 이렇게 부러졌대요. 그래서 지금 옮기기 좋게 <laughs> 톱밥. 와, 이렇게 작업을 하셨구나. 하나하나.
지금 소나무 잘랐는데 옆에서 이 향이 너무 좋아요. 여기 톱밥이에요. 방실아, 나이테?
나이
와, 진짜 대단하다. <laughs> 방실아, 너 엄마 옆에 따라다니면서 이렇게 관심이 많아.
100년은 100년은 넘었을 거예요.
<laughs> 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. 무게 못 이겨서 부러져서 작업하고 계시네요. 감사해요.
네, 수고하세요.
<laughs> 네.
수고하세요. 네.
송림 공원이에요. 쉴 수 있는 정자. 좋다. 여기 참 좋네요. 우리 방실이 꼬리가 아주 그냥 기분 업입니다. 신났어. <laughs> 옆에 강이 보이고요. 붉은 소나무도 있고 일반 소나무도 있네요. 우리 방실이가 여기 강아지들이 많이 와서 산책을 하는 곳인가 봐요. 기분이 너무 좋아요, 오늘. 요 길은 황토길, 맨발 걷기 길이고요. 우리 방실이 옆으로 걸어가고 있어요. <laughs> 방실아, 이리 좀 와봐. 방실, 아구 귀여워. 아구 귀여워. 까꿍. 우측으로는 도로가 있고요. 여기 앞으로는 섬진강인데 저희가 지금 걸어갈 거예요. 시원한 강도 나무가 두 가지로 쭉 뻗어 올라가네요. 산책하시다가 힘드시면 여기 중간 바위에 아니면 중간중간에 쉴 수 있는 의자들이 있어요. 오셔서 힐링하고 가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.
송림공원을 걷다 보면은 소나무 향도 좋고요. 여기 지금 섬진강 모래사장도 하동이에요. 멋진 곳. 소나무 마치 옆에 바로 있고, 응? 나무길을 한번 통과해 볼까요? 통과할게요. <laughs> 야, 좋다. 우리 방실이는 아빠는 안 오고 있는데 제가 걸어가니까 얼른 아빠 오라고 찡찡찡 하고 있어요. 지금 방실이가 하네스 줄을 풀어줬더니 너무 좋은가 봐요. 줄을 안 하려고 그래요. <laughs> 잡으려 그러면 도망가고. 방실아, 아이고 신났어. 우리 오늘 방실이가 수술하고 일주일 동안 못한 산책을 마음껏 하고 있어요. 기분 좋아요, 방실이가. <laughs> 너 그렇게 뛰면 안 된댔어. 방실이 뛰면 안 된댔어. 조심. 가자. <laughs> 와, 좋다, 좋다. <laughs> 좋다라는 말밖에 안 나오네요. 소나무 밭길. 부럽죠? 산책길. 아, 저기 비둘기. <laughs> 지금 우는 새는 뭘까? 까마귀? 방실아, 금방 까마귀였니? 뭐였니? 좀 가르쳐주고 가거라. <laughs> 하나, 둘. 방실이, 셋, 넷. 방실이, 멍멍. 멍멍. <laughs> 너 말이야, 너. <laughs> 가지마.
옆으로 섬진강 보입니다. 저 모래사장 한번 내려가 볼까요, 보? 방실아?
방실이 안 돼.
방실이 안 될까?
꼬매는 게 머리 들어가는.
와, 나무들이. 방실이와 산책 나들이 왔어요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평안한 하루 되세요. 안녕.